이백구십육 번을 봅시다. 원, 두 원 이렇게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라. 내가 지금 구해봤더니 어떤 착오를 어, 생, 어, 가졌었냐면은, 자, 우선은 나의 생각에서는 두 교점을 지나는 원이라고 했으니까 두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먼저 떠올렸거든. 그래서 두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얘 이렇게 해가지고 영 하고 여기 이렇게 해서 영 한 다음에 이거 여기다 집어넣고 어디, 아, 얘, 얘 여기다 갔구나. 이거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플러스 K 이러면은 원의 방정식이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만들어지나 쭉 살펴보는 순간 여기에서 멈췄거든. 왜 그러냐면은 이 원의 방정식에서 이제 반지름을 구하면 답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맞지? 이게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니까 반지름을 구하면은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분모로 만들고 하는 과정이 너무 복잡해 보여서 이렇게 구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거는 원의 방정식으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식으로는 뭔가 하는 거 아닌 것 같다 해서 발상을 다시 고쳤어. 그래서 먼저 시각화를 해봤다. 자, 얘 이 원이라고 치자. 영, 영이 중심이고 루트 오가 반지름. 얘는 이, 일, 마이너스 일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사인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그 원은 너무나 많이 형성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도 원이 형성될 수 있고 이렇게도 원이 형성될 수 있고 얘처럼 이런 식으로 딱 가운데 지나는 원이 형성될 수도 있는데 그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화 되려면 어떻게 그려져야 되느냐를 생각한 거야. 자, 결론적으로 어떤 원의 넓이가 제일 작은 원일까? 이 두 교점을 지름으로 할 때가 가장 원이 작은 원이겠지. 그래서 딱 이 등분 되는. 그래서 이 두 교점이 지름으로 되는 이 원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구나 생각해서 굳이 원의 방정식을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았어. 왜? 이 원의 중심이 여기라 치면 여기부터 이쪽으로 이르는 이 x, 이 반지름을 알면 원의 넓이, 최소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이미 여기 반지름 루트 오라는 거 알았으니까 루트 오 대입하고, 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이 직선의 방정식을 안다면 이 원과 여기에 사이의 거리니까 직선의 방정식으로 구해서 이 거리를 구하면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인해서 이게 나오겠지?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 구해봤다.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한다? 여기에서 그냥 단순하게 여기 빼면 된다. 혹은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되지. 그런데 다만 사를 이쪽으로 옮기고 영을 만든 상태에서 마찬가지. 이렇게 넘기고 영을 만든 상태에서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되겠다. 그렇게. 자, 이거 그게 이 말이고 얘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뺀 게 어, 빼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만들어지지. 그래서 이거를 싹 잘 계산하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고 이거와 영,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지. 점과 선 사이의 거리. 따라서 그렇게 진행하면은 여기가 루트 오분의 삼이 나와. 따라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는 루트 씌우고 빗변의 제곱에서 여기에 제곱을 빼면 되는 거였지. 따라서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될 텐데 이 원에 해당하는 반지름이지. 그러므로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원의 넓이는 파이 알제곱이므로 알제곱하면은 이게 답이 나오는 거겠지? 자, 그 다음 삼백칠 번을 보자. 원, 이거와 직선, 이거의 두 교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호 에이비와 선분 에이비로 둘러싸인 부분 중 원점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의 둘레의 길이라고 했는데 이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봐봐. 호 에이비라고 얘기한다면 여기도 호 에이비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이렇게 지나는 이런 선도 호 에이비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것이 말하는 게 뭐야? 원점을 포함하지 않는다. 여기 원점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이면은 여기가 원점 포함하지 않는 둘레 아닐까? 얘면은 원점을 포함하게 돼버리지. 따라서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 여기 호와 여기 선분, 이 현, 이 두 개 길이를 구하면 되겠지. 자, 이거 길이 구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 왜냐면은 점과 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니까 직선이 여기 나와 있고 점 나와 있고. 그럼 우선은 그것부터 해서 이 호는 둘째 치고 먼저 이 거리를 구한다면 자, 점과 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자, 영, 영 이 직선의 방정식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여기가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이렇게 루트 삼을 이제 생각해보고 반지름은 이니까 이렇게 이. 그럼 우리가 되게 흔히 보는 삼각형 공식이 나오지 않니? 직각삼각형 중에 이 루트 삼 대 이. 그럼 여기가 뭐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어, 직, 어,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지. 그림이 좀 잘못되어 있지? 너무 여기가 퍼져 있지? 여기가 육십 도가 돼야 되므로 다시 한번 이 삼각형을 조금 더 잘 그려보니까, 자, 여기가, 여기가 영 콤마 영인 자리야. 영 콤마 영인 자리고 반지름이 이고, 그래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을 보여야 되니 실제 길이 여기도 일이지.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는 합동이 되겠으므로 여기도 일이야. 그러면은 자, 육십 도, 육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그럼 여기 육십 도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거를 그제서야 알 수가 있었어. 이 비율 길이를 통해서. 그래서 각도를 알아냈거든. 그러면은 여기가 육십 도란 얘기네. 육십 도였을 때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지? 비례 공식으로 구할 수 있다. 어떻게? 전체 원의 둘레 길이에서 삼백육십 도분의 육십의 비율을 차지하는 부분이 여기잖아. 따라서 이 호의 길이는 전체 호의 기-, 아니 원의 둘레의 길이 이 파이 알이지? 이 파이 반지름 R. 거기에서 비율이 어떻게 된다? 삼백육십 도에서 육십의 부분을 차지하는 길이, 곧 여기를 구하려면은 삼백육십 분의 육십을 곱해주면은 이 길이가 나온다는 거지. 원의 둘레 길이에서, 원주 둘레 길이에서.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잘 해주면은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오고, 그리고 어, 이미 여기는 구해졌네. 여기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만큼은 이지. 그래서 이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가 답이다. 삼백십사 번을 보자. 이거는 약간, 음, 많이 생각을 해본 문제인데 너무 중간 과정 보면은 너무 비효율적으로 계산한 것 같아서 중간에 포기했는데 이렇게 구하는 게 맞더라고. 한번 보자. 어, 직선, 이 직선이 두 원, 두 원에 동시에 접한다. 자, 여기 특징을 봐봐. 반지름이 사고 영 콤마 영이지. 반지름이 사고 영 콤마 영. 약간 시각화를 해야지 잘 보여. 얘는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고 이지 반지름이. 그런데 그 두 원을 동시에 접한다. 이렇게. 맞지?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걸 상상을 해보자. 그랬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는데, 먼저 시도해보는 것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니까 이게 저번에 했던 어떤 직각, 직사각형, 그리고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여기 직각삼각형 나와서 루트 여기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여기 이만큼의 거리가 지금 오라는 걸 알 수 있지.
오, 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여기 이만큼의 거리가 루트 이십일이라는 거를 봤는데 사실 이것이 쓰이지는 않았어. 여기가 쓰이는 문제가 아니었다. 그래서 이거는 실패. 이거 실패. 루트 이십일을 구하는 거는 소용이 없었다. 그러면은 다시 어떻게 접근하냐. 우선은 이 직선의 방정식의 얘네들이 지금 m과 n이 나와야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최소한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잖아. 그래서 이 직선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 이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가 어떤지를 파헤쳐 봤어. 자, 여기부터 한번 볼까? 얘가 이걸 말하는 거야. 자, 점과 중심이 영이고 직선이 이렇게 정리하면 이거 되지? 정, 중심이 영 콤마 영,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나오겠지. 확인해봐. 그리고 두 번째, 중심이 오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여기 이니까 또 이거와 영 콤마 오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은 이렇게 식이 정립이 되거든. 그러면은 자, 봐봐. 이 두 개를 식을 연립하면은 분명히 m과 n의 값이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미지수도 두 개고 식도 두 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되겠다. 자, 우선 여기서 같은 부분이 이렇게 해도 되겠지 않을까? 사를 이쪽으로 넘기고 이거를 이쪽으로 올리면 이렇게 되겠지. 사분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맞지? 마찬가지로 얘를 이쪽으로 내리고 이렇게 얘를 이쪽으로 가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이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결국 이 동그라미 있는 부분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얘네가 같으므로 따라서 사분의 n 음 저기 이거 그리고 이거 여기에서 이 절대값 이렇게 이거가 같다고 설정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얘 올리고 이도 이쪽으로 이 올리면은 이렇게 식이 되지. 자, 둘 다 절대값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되겠냐? 자, 절대값을 벗겨버리고 여기다가 뿔마 해도 된다고 그랬지. 이렇게 여기 벗겨버리고 얘네 다 벗겨버리고. 그래서 첫 번째 플러스 일 때를 정립한 거야. 이에는 플러스 이렇게. 또 얘가 마이너스다 생각하고 이에는 이렇게 마이너스다 생각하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고 표현했지? 그래서 이 두 개를 보니까 자, 우선은 두 개씩이 나왔으므로 자, 여기부터 한번 해보면은 정리를 쭉 잘 해주면은 n이 십 엠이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여기나 여기다 둘 중에 아무거나 넣으면 답이 나오겠네. n이 십 엠이라고 하므로 이렇게 넣는 거지. 봐봐. 그러면은 여기가 십 엠이잖아. 그거 쓴 것이 여기 나와 있어. 맞지? 십 엠 하고 얘 이쪽으로 넘겼으니까 이렇게 됐잖아. 맞지? 사 이렇게. 맞지? n은 십 엠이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어떻게 하면 돼? 절대값이 있고 옆에는 루트가 있으니까 양변에 제곱하면 되지. 그러면 이렇게. 맞지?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쭉 잘 계산하면은 m의 값은 뿔마 루트 이렇게 나오는데, 자, 뿔마 루트 이렇게 나왔을 때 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돼. 여기다가 어디다 집어넣는 거였냐? 여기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m이 루트 이십일 루트 사라고 했으니까 그냥 여기 곱하기 십 배, 뿔마 곱하기 십 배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뭘 구하라고 했냐면 육십삼 엠엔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육십삼 엠엔의 값, 자, 여기 이거 뭐 뿔이든 마든 상관없어. 이게 플러스면 플러스일 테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일 테고 값은 똑같이 나올 거야. 그래서 육십삼 엠엔은 자, m 루트 이십일분의 일을 집어넣고 n 루트 십의 루트 이십일분의 일을 집어넣는다면 계산이 백이십이라는 값이 나와. 그래서 이게 답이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왜 안 되는지 똑같이 진행하면 되거든. 자, 이게 여기 절대값 벗겨질 때 마이너스로 벗겨진 상태에서 하는 거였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삼분의 십 엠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삼분의 십 엠. 그러면은 삼분의 십 엠이고 얘는 이쪽으로 옮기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이거 계산하면은 또 양변에 제곱하고 쭉 계산하면은 사십사 엠 제곱에 마이너스 백사십사가 나왔거든. 그럼 말 자체가 발상이 안 되지. 얘 양수고 제곱은 플러스, 무조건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나올 리가 없으므로 이건 식이 계산이 안 된다. 따라서 답은 그냥 유일하게 백이십이 되겠다. 직선 이거와 두 원, 이 두 원의 교점의 개수를 A, B라고 할 때라고 했어. 그러면은 근데 그것이 A 더하기 사, 교점의 개수가 삼이 나왔대. 자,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될 수 있니? 자, 안 만나면 교점의 개수는 없지. 교점 하나에서 만나면 교점의 개수는 한 개겠지.
두 점에서 만나면 당연히 교점의 개수는 두 개겠지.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영과 일과 이인데, 자, 만약에 얘가 영이라고 한다, 한 번도 안 만난다 치면 B가 삼이란 얘기일 텐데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절대 없으므로 영과 삼의 조합은 있을 수가 없어. 따라서 최소 교점의 개수가 일과 이가 되던지 이와 일이 되던지지. 그럼 말하자면 이 A가 여기에 관련된 거잖아. A가 이라고 얘기하면 여기 주, 여기 이 원과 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고, 그럼 B가 자동적으로 일이 될 텐데 그 일의 의미는 이 원, 이 원과 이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하는 거겠지. 마찬가지로 얘는 얘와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면 얘와 얘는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겠지. 그렇게 해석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일과 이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답을 구해야 된다. 자, 먼저 얘와 얘의 교점의 개수가 이고 얘와 얘의 교점의 개수는 일이라고 쳤을 때는, 자, 교점의 개수가 두 개다 그러면은 두 점, 어, 점과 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아야 되는 거 맞지? 맞지? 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작지? 그리고 얘와 얘, 음, 그래서 이걸 한번 우선 이거부터 해보자. 그러면은, 자, 얘가 중심이 일 콤마 영이야. 그러면은 지금 이 D라는 것은 이 중점과 이 방정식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지. 이 거리, 이 거리 공식, 어, 그 거리 공식으로 구한다면 일고가 될 테고, 반지름은, 여기에 반지름은 일이잖아. 자, 교점이 두 개에서 만나려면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식이 하나가 나오고, 교점이 하나이려면은 거리와 반지름의 거리는 같다고 치면 되니까, 또 이 중점과 원의 중점과 이 방정식의 사이의 거리, 그것은 반지름하고 똑같다 설정해서 이 두 가지를 연립해서 답을 도출해내야 돼. 자, 보자. 일에서는 자, 이거 넘기면은 루트 이 이렇게 되고, 자, 이거 사이값 나오지? 확인. 맞지? 뿔마 루트 이 사이값. 자, 이것도 마이너스 일 해주고, 마이너스 해주면은 여기에서는 K값의 범위가 이거가 나왔대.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거 가보자. 두 번째 거. 자, 루트 이 이쪽으로 넘기고, 여기 없어지지? 마이너스 k. 그러면은 절대값 없으면 그럼 마이너스 k는 뿔마 루트 이니까 곧 k는 뿔마 똑같이 뭐 맞불 해도 상관없지. 이렇게 되지. 자, 이 두 개가 생겼는데 범위는 이거여야 되지. 봐봐. 우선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볼까? 마이너스 루트 이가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 이 범위 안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이는 이 여기 바로 어, 왼쪽에 생기는 범위니 마이너스 이는 탈락이야. 근데 플러스 루트 이는 플러스 루트 이는 얘보다 더 안에 있는 애겠지? 얘가 플러스 일, 오른쪽으로 플러스 일 더 갔으니까 따라서 이 범위 안에 알맞는 k 값은 루트 이가 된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루트 이가 나와. 두 번째 건 똑같은 절차를 반복시키면 된다. 얘가 일이라고 할 때 이거와 이거 만나는 거 일이다. 그러면 곧 거리와 반지름이 똑같다. 그리고 얘가 이라고 할 때 그러면은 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다. 이게 설정해서 자, 처음 거 우선 하면은 이 두 개가 나오고 두 번째 범위를 싹 다 정리하면 이거가 나와. 그러면은 얘도 봐봐라. 우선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살펴볼까? 일 마이너스 루트 이는 여기에 속할까 안 속할까? 속하지. 왜냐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가 여기 있고 플러스 일만큼 한 칸 오른쪽으로 갔단 얘기잖아, 얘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속하지. 그러므로 얘는 답이 맞고, 일 플러스 루트 이 보자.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자, 얘가 루트 이잖아. 근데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오른쪽에 있겠지. 따라서 이 범위 밖을 지나는 것이므로 얘는 안 돼. 따라서 여기서 알맞은 K 값은 이거야. 따라서 두 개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 두 개 더하면 일이 답이다. 삼백십구 번. 자, 점 이 콤마 이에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했어. 자, 먼저 시각화를 해보자. 원, 중심 일 콤마 일, 반지름 R. 맞지? 근데 거기 마이너스 이 콤마 이에서 이렇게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다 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있느냐? 점과 접선 사이도 이렇게 수선, 이렇게 만나면 수선이 만들어지, 직, 직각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직각이고 직각이면 여기도 직각이겠네. 그러면 그리고 또 여기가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반지름 여기 똑같겠지? 평행 평행하니까 반지름 반지름이겠지? 무슨 사각형이냐?
정사각형이지. 내가 그래서 저번에 질문에 왜 정사각형인가 이것을 한번 그림으로 탐구해봐라 했지. 자, 정사각형인데 그럴 때 양수 아래값을 구하라 했어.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그림에서 보니 이 점의 위치 두 개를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시도해 볼 것은 여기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 수 있지. 루트 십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 자, 그러면은 쉽게 나오는 게 정사각형이었잖아. 정사각형을 이렇게 싹 잘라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몇 도야 여기가? 사십오 도잖아? 그러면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이 형성되므로 얘가 루트 이의 비율이야. 그러면은 이거겠네. 루트 이의 비율의 실제 값이 루트 십이면은 일의 비율의 비율을 어떻게 하면 된다? 실제 루트 십에서 비율 루트 이를 나눠주면은 일의 비율을 알 수 있다고 그랬지. 따라서 반지름은 루트 오가 된다. 자, 여기 원과 원 위의 점 P와 직선 사이의 거리가 정수이다. 그럼 우선은 직선 사이의 거리, 뭐 이렇게 최소 거리지. 여기가 P가 여기라 치면 여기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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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거리지. 여기가 최대 거리, 거리. 자, P. 자, P 지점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 거리 값이 달라질 텐데 이렇게 움직일 텐데, 자, 우선은 그 사이의 거리가 정수인 점 P의 개수를 구하라 했으면은, 자, 어쨌든 봐봐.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P의 거리라는 것은. 자, 어떠니? 이렇게 된다면은 얘는 최소 거리와 또 최대 거리 거기 안쪽에 존재하겠지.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최소 거리와 최대 거리 사이에서 움직이겠지. 따라서 최소 거리와 최대 거리 구하면 되네. 우리 이거는 익히 구해봤지. 점과 선 사이의 거리로, 점과 선 사이의 거리로 이 루트 십삼을 알아내면 되고, 최소 거리는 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면 되고, 최대 거리는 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하면 된다. 따라서 거리 범위는, 거리 범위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거리 범위가. 루트 십삼은 루트 구보단 크고 루트 십육보단 작으므로 삼, 사의 사이에 있는 어떤 수지 삼 점 몇몇이야. 얘는 루트 백십칠이거든. 그러면은 루트 백십칠은 루트 백이십일과 루트 백 사이에 있는 애야. 얘는 십이고 얘는 십일이므로 루트 백십칠은 십 점 몇몇이야. 그러면은 거리, 그 거리 중에 정수라고 했으면, 거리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나왔지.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쓰면 답이 틀린다. 그래서 틀렸다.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에서 일곱 개가 어떻게 형성되는 거냐? 이렇게 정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여기서 형성될 수도 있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정수가 형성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지금 양쪽의 정수가 음, 양옆에 생길 수 있으므로 정수는 열네 개가 되겠다. 됐지?